네, 안녕하십니까. CES 이공이이 현장리포트 신용훈.
황정수 기자입니다.
네, 오늘부터 저희가 아, 나흘 동안 여러분께 CES 특집 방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 요 방송이 이제 황 기자님이 진행해 오시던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실리콘밸리 나우라고 정말 엄청난 프로그램이죠.
엄청난가요?
예, 내용은 조- 좋은데, 예, 많이 홍보가 조금 덜 됐습니다.
저 처음 듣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봐주시고 계시긴 하지만 더 많이 봐주셔야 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씨이에스가 이 년 만에 지금 오프라인으로 전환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 현장을 저희가 이제 직접 가서 보고 또 전문가분들을 모셔서 또 이렇게 좀, 좀 더 기술 트렌드를 깊이 있게 좀 전달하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죠.
음. 네. 맞습니다. 사실 황 기자님이 실리콘밸리에서 여러분께, 어, 최신 기술 트렌드 그리고, 어, 각종 산업 경향, 거기에 따른 종목 분석까지 다양한 내용들을 전해주셨는데 오늘부터입니다. 현지 시간이죠. 삼 일부터 삼, 사, 오, 육 이렇게 나흘 동안은, 어, 저희가 라스베가스 현장에서 여러분께 기술 트렌드, 최신 기술 트렌드를 전달을 해드리고요.
네.
또 이 나흘 동안 저희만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 엄청난 분들을 섭외를 했죠.
네, 엄청난다는 그 표현을 굉장히 자주 쓰시네요.
<laughs> 네, 저 엄청난이란 말 좋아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정말 저희가, 어, 여러분들 그 평소에는 뉴스나 이런 지면상을 통해서 전해, 전달해드리기 어려웠던 내용까지도 쏙쏙들이 꼼꼼하게 정리를 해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또 거기다 기술 트렌드와 이 기술 트렌드에 영향을 받는 좀 투자 유망 종목까지도 좀 많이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좀 유심히 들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처럼 이제, 어, 오프라인으로 이 년 만에 처음 열리는 씨이에스입니다. 그동안 이제 작년에는 안 열렸었기 때문에, 어, 올해도 이제 오미크론 사태 때문에 이거 셧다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들이 상당히 많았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사실 제가 지난 일 일, 그러니까 현지 시간으로 일 일에 이제 여기 라스베가스에 왔는데요.
네.
공항에서 우버를 탔는데 그 기사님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저보고.
음, 음.
왜 왔냐?
네.
그래서 씨이에스 때문에 왔다.
네.
이러니까 씨이에스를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미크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안 할 거라고 특히나 라스베가스 주민분들까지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주최 측이 좀 어떻게 강하게 좀 푸시를 넣었죠.
음. 음. 음.
강하게 강행을 했죠.
맞습니다. 사실 그리고, 어, 연말연시를 맞아서 굉장히 들뜬 분위기에다가 씨이에스까지 예상을 못했던 씨이에스까지 열리기, 열리다 보니까 현지인들 분위기는 상당히 좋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음.
좀 약간 들떠있는 분위기까지 좀 느껴지고요. 네, 그래서 우리 신 기자님은 사실 한국에서 삼성전자, 현대차를 이렇게 누비는 정말 에이스 기자님이신데 이제 또 멀리 미국까지 와서 한번 또 이 년 만에 보시니까 좀 어떠신가요?
네. 음. 일단은, 음, 한국에서 이제 그 어떤 자료라든지 영상만 보고선 내용을 기사를 썼던 것보다는 실제로 이제 현장에 부딪히면서, 어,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고 기술 트렌드를 바라보면서 쓰는 기사 내용은 상당히 질적으로 좀 다르다.
예, 그렇죠. 사실 예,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을 것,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사실 현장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기자들도 사실 현장을 많이 가려고 하는데 또 사실 요즘 상황이 뭐 오미크론도 있고 코로나 때문에 많은 시청자분들이 직접 못 오시니까 저희가 앞으로 나흘 동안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많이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상당히 그 많은 트렌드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씨이에스에서 다루는 카테고리도 상당히 많은데, 어, 저희가 좀 핵심 키워드에 대해서 이 방송 시작 전에 좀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예, 예, 예.
예. 그, 뭐, 역시 가전 트렌드다 보니까 에이아이도 있을 수 있겠고, 홈 네트워킹도 있을 수 있겠고, 뭐 반도체 관련된 산업에 대한 얘기도 있을 수 있겠고, 다양한 얘기가 있는데, 황 기자님 보시기에 예, 올해 이천이십이 년 씨이에스의 핵심 키워드라고 하면 어떤 거라고 좀 생각하세요?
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핵심 키워드요.
음, 그렇죠.
여러 키워드 중에 하나를 꼽자면 저는 아무래도 좀 메타버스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메타버스.
예, 메타버스. 뭐, 그러니까 저도 실리콘밸리 작년에 와가지고 이제 많은 뉴스를 다루긴 했었는데 정말 하반기부터 정말 뜨거운 이슈가 됐죠.
음, 네. 맞아요.
예,
사실 그 뭐 작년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올해 내내 뜨겁게 우리 산업계를 달군 이슈가 바로 메타버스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 모든 산업에 메타버스가 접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다가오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이 저희가 방송을 하기 전에 그 주최사죠.
음, 음.
씨티에이에서 그 테크 트렌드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
네.
그래서 여러 트렌드를 짚으면서 그 중에 이제 또 특히 중요하게 그게 메타버스거든요.
네.
정말 앞으로 세상을 바꿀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또 어제 저희가 또 같이 한번 행사장을 가봤었는데 우리 또 현대자동차 거기서도 올해 메타버스 예, 강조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존에 이제 로보틱스, 모빌리티 분야에 대해 중점을 뒀던 현대 자동차가 메타버스를 접목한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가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이미, 어, 이제 내일자죠.
예,
내일 이제 기조연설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올 텐데, 어, 과연 어떤 식으로 이 산업 구도를 바꿔갈지 상당히 관심 집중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산업 트렌드적으로는 메타버스가 상당히 중요한 입지를 차지하고 중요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정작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그 메타버스 이거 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사실 뭐 많은 기사를 쓰고 했지만 사실 이게 메타버스가 정확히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자신감 있게 얘기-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세대 차이도 있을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뭐 저희는 뭐 보통 싸이월드 뭐 이런 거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저희 싸이, 싸이월드 세대이기 때문에 메타버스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메타버스 분야의 전문가 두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예, 예, 예.
어떤 분이시죠?
예, 정말 모시기 어려운 분이죠.
네.
예.
한컴프론티스의 정현석 대표, 오순영 전무님 자리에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시죠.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정 대표님하고 오전무님은 오늘 입국을 하셨는데
아,
음.
바로 저희 호텔에 오셨습니다. 물론 짐은 풀고 오셨고요. 네.
<laughs> 상당히 먼 길 어려운 걸음을 해주셨어요.
네네네.
정 대표님께서는 지금 한컴 프론티스 대표로 계시고, 오순영 전무님께서도 프론티스, 한컴 프론티스의 전무님으로 계신데, 우리 일단은 한컴 프론티스가 어떤 회사인지 좀 시청자분께 설명 먼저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음. 네, 아, 반갑습니다. 지금 저도 좀 비행기 타고 내린 지 얼마 안 돼갖고, 약간 제 기분이 메타버스에 탄 기분이 좀 들고요.
음.
<laughs> 여기가 한국인데,
좋은, 좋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아, 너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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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구름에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저 한컴 프론티스는 이제 한컴 그룹의 가- 한 가족이 된 지 이제 한 육 개월 지났습니다.
네.
원래 저 프론티스가 작년이 설립 이십 주년이 됐어요.
음,
제가 일 인 기업으로 처음 이제 삼십만 원 갖고 사업을 시작했거든요.
예,
예, 예.
삼십만 원이요?
어,
어,
어, 그때는 뭐 제 용돈이 한 십만 됐으니까 엄청 큰 돈이었죠.
예,
그랬군요.
그 돈 자체도 저도 이제 카드 서비스를 받아갖고
음,
음,
나름대로 이제 야망을 품고 이 저라는 존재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비전을 만들고 이 제 이름 가지고 뭔가를 해- 해내야 되겠다는 그런 어떤 생각으로 좀 어렵게 시작했는데요.
음, 음,
일단 그때 시작 당시에는 뭐 지금 여러 메타버스 분야가 상당히 많이 있긴 한데 제가 그 분야 중에 하나 국방 쪽으로 좀 그런 일을 좀 시작했습니다. 국방의 뭐 미사일 개발이나 그런 쪽 관련했는데 그런 어떤 여러 가지 분야, 산업 분야 하다가 이제 계속 하고 나서 보다는 약간 사업의 성장의 한계치가 있었어요.
예, 예, 음,
음,
그게 뭐냐면 처음에 혼자 했기 때문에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인프라적인 부분, 어떤 뭐 기술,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한계가 있었고, 그때 사업 아이템 자체가 해외에서 좀 첨단 소프트웨어나 첨단 장비를 수입 유통하는 쪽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성장의 한계가 좀 많이 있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좀 조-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동차 관련된 어떤 사업 분야인데, 그때 이제 아이오티 관련된 부분이 거의 칠, 팔 년 전부터 많이 이슈가 됐었고요.
음,
그런 부분을 자체 솔루션을 개발하고 또 그 이후에 이제 지금 메타버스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브이알, 에이알
음,
음,
그런 걸로 뭐 장갑차 정비라든가 아니면 뭐 교육 훈련이라든가 그쪽으로 좀 접목을 좀 했었고요.
예, 음,
그게 이제 점차적으로 발전하다 보니 서비스에 대한 자체 서비스가 좀 필요를 했었고, 또 그런 부분에서도 결정적으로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면서 메타버스라는 어떤 하나의 또 큰 트렌드가 다가오게 되고,
예,
음.
또 그런 걸 기회를 삼아서 어떻게 저한테는 상당히 좋은 기회였습니다.
음, 예, 좀 약간 좀 사실 저도 메타버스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약간 창피하긴 하지만 저 스스로도 메타버스가 사실 정확히 뭔지 와닿지는 아- 않아요.
네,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이 스마트 안경을 쓰면 이게 메타버스인지 아니면은 뭐 가상 공간에 아바타가 있으면 이게 메타버스인지 사실 이게 저, 저도 그렇고 뭐 많은 분들이 좀 이런 게 좀 궁금하실 텐데 우리 전문가분들께서 딱 메타버스는 뭐라고 이렇게
음.
무엇이다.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해하기 쉽게요, 이 시청자분들이.
네, 네. 뭐, 예, 제가 아는 바로는 진짜 메타버스의 전문가라고 하기는 좀 솔직히 부끄럽습니다. 왜냐하면 메타버스 자체는 여러 산업 분야, 그다음에 여러 기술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융합이 돼서 그 다음 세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한 분야의 어떤 뭐 브이알을 잘한다 아니면 어떤 컨텐츠 그래픽을 잘한다 뭐 그런다고 해서 전문가는 아니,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보면은 과거에는 이제 피씨 통신부터 월드 와이드 웹, 그다음 모뎀부터 해서 계속 뭔가 발전하고 있고 인터넷도 이제 파이브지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통신 네트워크까지 반영이 돼서 지금 메타버스까지 되고 거기 안에 이제 사람과 사람이 뭐 팬데믹 때문에 지금 만나지 못하고 교감하지 못하고 제일
조금 더 보완을 해도
음.
네.
될까요?
예,
예, 말씀.
네, <laughs> 보완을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어, 뭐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제 현실 그 메타버스를 얘기할 때 이제 가상 세계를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뭐 디지털 트윈의 스마트 시티 같은 거에 어떤 현실 세계를 그대로 반영한 그런 형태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고 여기서 저희가 빼놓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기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은 브이알, 에이알 쪽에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그런 신제품들이 내놓겠다라는 얘기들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침체기에 있었을 그런 분야였을 것 같은데, 지금 모든 뭐 저희가 디엔에이라고 하잖아요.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 이런 인프라가 갖춰졌고 거기에 이제 기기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메타버스의 중요한 부분은 매개체가 되는 그 기기 부분이다. 지금 저희가 피씨하고 모바일 쪽으로도 접근을 하고 있지만 에이알, 브이알 쪽이 뭔가 가격대가 좀 떨어지고 좀 더 저희가 쓸만한 그런 제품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뭐 다양한 형태의 그런 메타버스 세계가 저희가 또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또 궁금한 부분이 이제 뭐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제 메타버스 사업을 연계를 해서 어떤 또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하려고 많이들 노력을 하고 계시잖아요.
음.
전 세계적으로 메타버스가 뜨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느 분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어, 제가 할까요?
<laughs> 하신 김에 계속 하시죠.
<laughs>
<laughs>
<laughs> 아, 메타버스가 뜨는 이유.
힘드신가 봐요.
<laughs> 메타버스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예.
뜨는 이유. 우선은 사실은 메타버스란 용어 자체도 상당히 오래된 용어이기도 하고 그 용어가 사실 기술 용어는 아니거든요.
음, 예.
약간 저희가 지금 접하고 있는 건 정말 유행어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하셨지만 팬데믹이라는 상황 자체가 저희가 현실 세계에서 각자 뭐 이제 뭐 홈, 그 집에 머물러 있어야 되고 뭔가 격리돼야 되고 어떤 그런 상황 하에서 저희가 계속 비즈니스는 해야 되고 사업도 해야 되고 교육도 해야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금 이 메타버스가 추구하는 어떤 현실 세계를 반영하든 가상 세계를 반영하든 거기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뭔가 기존의 소셜 기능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기도 하고 그 안에 또 이제 경제 개념, 엔에프티가 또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전 산업 분야에서 어떤 돌파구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의 생태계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생태계. 그 대부분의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메타버스로 다 뛰어들고 있는데, 그들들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미 뭐 페이스북, 이제 예전에 페이스북, 지금 메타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칠십오억 인구 중에 삼십억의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또 엄청난 또 회원수를 가지고 있고, 지금 메타버스라는 어떤 스타트업이나 여러 기업들이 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떤 요소 기술들을 많이 부각을 해서 그걸로 이제 메타버스화하고 거기에 얹히는 노력들을 많이 하지만, 저는 이제 가장 좀, 좀 궁극적으로 보고 있는 것들은 그 거기에 생태계 자체를 누가 장악을 하느냐, 그런 부분이 저는 앞으로 어떻게 메타버스의 시장 자체가 많이 변화될 것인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현실적으로 본다 그러면 지금 우리 현실의 지구 자체가 뭐 미국, 중국, 강대국 사이에서 디-, 영토 전쟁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메타버스 자체는 누가 선점을 하고 누가 디지털 영토를 많이 확장함에 따라서 앞으로 시대가 많이 바뀔 거라고 보고 있고, 저희 한컴프론티스 역시 그런 플랫폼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그런 디지털 영토를 어떻게 확장을 하고, 그다음에 한컴이 국내지만 그렇게 많은 또 사용자를 확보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이제 한컴의 그룹에 관련된 여러 가지 회원이나 그런 고객들을 저희 디지털 영토로 넘겨서 거기서 뭔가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데 고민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생태계에 대한 디지털 영토에 과-, 관련된 그런 부분도 좀 많이 중요한 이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 전무님이 기기 말씀을 하셨고 우리 대표님께서 뭐 생태계라든지 영토 말씀하셔서 그런데 사실 메타버스라고 하는 사-, 어떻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기업은 과거 페이스북, 그러니까 메타잖아요. 지금 현재 메타로 이름을 사명을 바꾼 그 메타인데 아까 메타는 오쿨, 오큘러스라는 그런 그 스마트 기기도 만들고 있으면서 지금 현재 수많은 그 전 세계 유저를 가지고 있고 그 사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영토를 확장하거나 이 생태계를 장악하기 위해서는 정말 최선의 조건인 것 같다는 생각은 저는 드는데 우리 대표님이나 전무님이 보시기에는 좀 메타라든지 아니면 또 다른 기업들 있잖아요. 뭐 엔비디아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도 이제 메타버스를 내세우고 있는데 이런 기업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 봐야 될까요?
일단 뭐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뭐 에스엔에스나 그런 어떤 소셜 형태로 이제 시작이 된 그런 회사라고 알고 있고요. 그다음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어떤 이 한컴과 유사하게 어떤 협업, 커뮤니케이션 관련된 그런 비즈니스 관련된 쪽으로 이제 시작을 해서 지금 확장되고 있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래픽 카드라든가 반도체 관련된 회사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시작 자체는 각자가 이제 영역을 넓히는 부분은 목적 자체가 조금은 다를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런 부분이 나중에는 이제 같이 어, 오픈 형태로 이제 메타버스 간의 이동도 가능하게 되고 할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향후에 어떤 형태의 메타버스가 실제 이런 팬데믹 그 이후에 이후에 어떤 우리의 삶을 이어갈 것인가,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좀 중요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뭐 메타버스가 주는 순기능도 있지만 어, 최근 뭐 보도에서 보면은 메타버스 상에서의 뭐 범죄 우려도 좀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메타버스를 이용해서 이게 악용되는 사례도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어, 이제 막 메타버스가 발전하면서 점점 다양한 우리 생활 속에 많은 부분에서 접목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역기능을 좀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할까요? 좀 어떤 좀 해안이 좀 필요할까요?
음, 예.
뭐 우선 저희가 사실 최근에 이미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인공지능이 저희가 뭐 이제 기술로서만 이해를 하다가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에이아이 스피커로도 이제 보여지고 각종 여러 가지 분야에 활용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저희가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됐던 게 이제 이루다, 챗봇 이루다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이제 기업 윤리에 대한 부분, 이제 만드는 사람의 윤리에 대한 부분 되게 다양한 부분이 있었고, 그것들이 사실 메타버스 얘기하면서도 충분히 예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게임도 일종의 메타버스라고 또 이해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사실 뭐 그 순기능에 반하는 기능에 대한 방안에 대해서 저희가 모르지는 않는다. 모르지는 않고 그거를 이제 정부, 기관, 그다음에 이제 기업이 이걸 좀 같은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뭔가 이렇게 그런 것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느냐. 이게 어떤 한 기업이 먼저 나선다고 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인공지능이 그렇게 했듯이 아마 메타버스도 아마 뭐 국내에서 그리고 아니면 글로벌하게도 그렇게 또 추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그러면 메타버스 어, 말씀하시죠, 대표님.
예.
예.
예, 저는 이제 처음에 메타버스를 할 때 말씀하신 대로 순기능에 대한 부분이 지금 많이 부각이 돼서 앞으로 메타버스에 돈을 벌고 그 현실에서 그거에 대한 어떤 다른 형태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저는 걱정되는 거는 이제 그 범죄라는 부분도 메타버스 사이는 분명히 일어날 것이고, 그다음에 해킹, 그다음에 인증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금융도 이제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 자체가 이제 암호화폐나 가상화폐 하게 된 메타노믹스까지 발전, 발전 지금 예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현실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종류의 범죄들도 메타버스 상이 좀 안정화되고 하게 되면 분명히 범죄 형태가 나올 것이고, 그거에 대한 규제나 아니면 메타버스 상에 있는 법제 또는 메타버스 안에 또 어떤 국회가 생길 수도 있겠죠. 또는 경찰이 생길 수도 있겠고, 그 다음에 그거를 변호할 수 있는 변호사나 검사도 거기서 또 활동을 할 수 있겠고.
사실 뭐 요즘 젊은 세대들 얘기 들어보면 왜 메타버스를 하는 겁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음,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면서 개성을 드러낼 수 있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음, 음,
우리 엠지세대 후배들 얘기 들어보면 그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실제로 뭐 이렇게 남들과 부딪히면서 사회생활을 하기는 좀 거부감이 들지만 메타버스 상에서 자기의 뭐 개성을 캐릭터를 통해서
음.
그렇죠.
표현한다거나 그러면서 또 그 메타버스 상에서의 다양한 액티비티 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건 좋다는 거죠. 약간 좀 현실 세계와 동떨어진 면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한편으로 보면은 아, 그것 또한 다른 현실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무래도 뭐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메타버스 상에, 메타버스에 대해서 거리감이 없기 때문에 분명 발전한 산업은 발전한 산업인데 그래도 여기서 좀 한 가지 또 궁금한 것이 과연 메타버스 산업이 발전하면 어떤 업종에 좀 <laughs> 주목을 해야 될지 한컴 관계사 말고 다른 분을 좀 짚어주시면 어떨까요?
음.
수많은 생태계가 있을 테니까 정말 많은 기업들이 이제 연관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쵸.
그 중에서 또 좀 유망하게 이제 투자자들 분들이 꼽을 수 있는 기업군이나 뭐 업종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을 꼽을 수 있을까요?
네, 그, 뭐, 그러니까 저희 한컴 그룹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메타버스가 어디가 빨리 좀 성장을 할 거, 할 것이고 생태계가 이제 뭐 이제 구성이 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까 뭐 메타라든가 엠에스라든가 그런 엔비디아 또 다른 이 빅테크 기업들이 가고자 하는 메타버스가 양- 약간씩은 공통된 점은 있지만 약간씩은 방향이 다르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한컴그룹 입장에서도 가장 빨리 그런 부분에 접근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어떤 협업, 교육 분야 그런 부분이 저희는 지금 빨리 접근을 해서 그, 그런 부분에서 어떤 서비스를 확대하고 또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또 더 큰 메타버스 월드를 만드는 쪽으로 지금 구상을 하고 있어요.
음. 사실 뭐 오늘 이렇게 두 분과 함께 메타버스에 관련된 말씀을 쭉 나눠봤는데 황 기자님 뭐 추가로 하실 수 있는 말씀?
아, 예, 그래도 하나만 더 그냥 여쭤보자면 이제 CES 행사 때문에 오셨으니까 이번 CES 이천이십이에서는 좀 어떤 쪽에 좀 집중해서 좀 이 시청자분들이 좀 이렇게 살펴보면 좋을까요?
예, 예.
뭐 메타버스 쪽 말씀해 주셔도 좋고요. 전반적인 트렌드 말씀해 주셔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요번에 새롭게 이제 등장한 게 항공우주, 인공위성, 이제 우주에 대한 부분이 요번에 새로 등장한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항공우주에 대한 부분이 조금 기대가 되고, 모빌리티 분야에 대해서도 이제 메타버스에 대한 어떤 접목에 대한 이제 도전도 있기 때문에 이제 모빌리티 분야, 그 두 부분이 저는 사실 가장 기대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인공지능이나 다른 쪽은 계속 저희가 봐왔던 부분이라 크게 이제 맥락이 크게 달라지지 않는데, 새롭게 등장한 항공우주, 그다음에 모빌리티의 어떤 메타버스의 어떤 접목, 이런 부분이 조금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음. 모빌리티 말씀해 주셨는데 모빌리티와 메타버스가 접목된다면 어떤 식으로 좀 접목될 수 있을 걸로 보여요?
우선은 모빌리티라고 하면 일단 저희가 쉽게 그냥 생각하는 탈 것을 가지고 일단 생각을 해보면, 탈 것의 안쪽에 거기에 이제 자율주행이 되고 하면 운전석이 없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안에서 할 수 있는 브이알, 에이알을 활용한 어떤 엔터테인먼트가 됐던, 아니면은 실제 운전하면서 보이지 않는 시각적인 부분들을 안쪽에서 보여준다던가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 바깥쪽으로 보자면 이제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자율주행 자동차를 이제 테스트용으로 이제 개발하거나 하는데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드는데, 이 메타버스를 활용하면 그 안에서 사실 시뮬레이션을 기존에 있는 데이터 가지고 쉽게 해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데이터를 보니까 몇 년치의 데이터를 하루 만에 다 만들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깥쪽에 대해서는 뭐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다, 다양한 환경에 대한 그런 자율주행에 대한 시뮬레이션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저는 이 메타버스 하게 되면은 무조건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게 그런 엔에프티, 그다음에 암호화폐 쪽하고 아바타 쪽입니다.
대표님께서, 예. 음.
음.
왜냐하면 아바타라는 의미 자체는 현실에 자기의 부캐가 거기서 살아갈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 아바타가 지능을 갖게 되거나 하게 되면 항상 그 사람하고 가- 그 아바타랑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디지털 휴먼이 될 수가 있거든요. 지금 뭐 디지털 human, meta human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오지만 앞으로 그런 meta human, 디지털 휴먼에 대한 지능이 붙어 있는 그런 아바타들이 어떤 기술 고도화를 통해서 실제 사람들하고 소통을 하고 경제 활동도 같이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실질적인 메타버스에 대한 어떤 진가가 발휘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엔에프티 그 가상 경제 활- 의 어떤 기술적인 요소와 그다음에 아바타 쪽을 좀 유심 있게 많이 보려고 하고 있고요. 저희 한컴 프론티스에서도 그런 부분을 <clears throat> 좀 차별화하고 고도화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메타버스에 대해서 상당히 문외한이었는데 오늘 두 분 말씀을 듣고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감이 잡히고 방향성이 좀 잡히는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어디 가서 또 조금 질문을 조금 더 수준 있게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홍 기자님 어떠셨어요? <laughs>
한 삼십 분 짧은 시간이었지만.
네.
예.
오늘 한컴프론티스의 정현석 대표님 그리고 우수영 전무님과 함께 했는데요.
예.
우리 내일도 또 이 방송이 준비가 되어 있죠, 홍 기자님?
예, 그 뭐 내일 방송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는 게 낫겠죠.
네네네.
그러니까 내일도 정말 모시기 어려운 전문가분들을 섭외를 해서 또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일단은 내일은 뭐 아까 디지털 아바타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쪽에 또 좀 전문성이 있으신 분을 좀 모셔서 뭐 메타버스와 좀 연결되긴 하지만 엑스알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또 내일 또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가전에 대해서 또 좀 발표를 하기 때문에 그 최신 가전 트렌드도 함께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이 시간에도 일곱 시입니다. 네, 현지 시간으로 일곱 시, 어, 어, 한국 시간은 정오 열두 시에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지 시간 일곱 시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정오죠, 열두 시. 예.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